저희 매장을 예전부터 찾아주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뜸까지 포함하면 사 차 조심스럽게 부어서 제공을 해야 하는 좀 복잡한 레시피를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하리오사에서 나온 브이식스티의 개량형인 스위치라는 침출식 도구를 사용하고 있어요. 침출식 레시피로 일률성을 좀 높이고 모든 분들이 같은 도구만 있고 레시피만 존재한다면 같은 맛을 어디에서도 즐기실 수 있게끔 레시피를 보충을 했고요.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분리가 쉽기 때문에 청소도 용이하게 되고요. 안쪽에 있는 메탈 재질의 구슬이 스위치를 올리면 닫히고 내리면 열리는 아주 간단한 방식으로 되어 있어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rinsing을 하게 되는데, 동선이 특히 긴 매장이나 집 같은 여유롭게 즐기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스위치를 올려서 웜업을 함께 해주면서 적셔주는 효과도 같이 가지고 있고, 메탈 특성상 열을 보관을 하고 있는 기간이 굉장히 길고 빠르게 흡수를 하기 때문에 보온 효과도 같이 가지고 갈 수 있는 두 가지의 장점이 있고요. 구슬 형태의 볼이다 보니까 투과됨에 있어서 공회전이 일어나면서 추출을 좀 더 원활하고 빠르게 이뤄질 수 있게끔 도와주는 역할도 함께 하고 있어요. 총 네 가지의 브루잉을 내릴 예정인데, 첫 번째 두 가지는 파스텔 커피웍스에서 내리고 있는 기존의 레시피를 소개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나머지 두 가지는 fruity라는 블렌드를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따뜻한 드립을 내릴 예정인데, 다크나이트라는 저희 매장에서 사용하고 있는 하우스 블렌드 커피를 십오 점 오 그램 정도를 사용할 예정이고요. 이케이마다 분쇄 측정된 값이 상이할 수가 있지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십사 점 칠이라는 소수점의 소수점 단위까지도 사용을 하고 있어서 십사 점 칠 정도로 맞춰서 내려보시면은 비슷한 정도의 드립을 드실 수 있으실 텐데, 로스팅 특성상 구십이 도의 모든 커피들이 다 세팅이 되어 있으세요. 스위치나 침출식 레시피를 사용하실 때 항상 주의하셔야 되는 게, 스위치를 꼭 올리고 하셔야지 침출이 된다는 거를 유의하시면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크게 특이할 게 없는 pour 방식이에요. 특별히 얇게 하거나 특별히 굵게 하거나 하실 필요 없이 물 조절이 필요 없는 침출식이기 때문에 쭉 부어서 이백이십오까지 부어주시면 됩니다. 특별히 주의해 주셨으면 좋겠는 것 중에 하나는 안에 뭉쳐져 있어서 풀어지지 않은, 확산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분쇄도를 너무 곱게 쓴다거나 유분기가 많이 있는 원두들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백 밀리리터 정도를 부어줄 때까지는 천천히 낙차를 줘서 되도록이면 회전을 만들어 주면서 pour를 해주려고 하는 편이에요. 일 분 사십오 초가 되면 한 번을 저어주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번을 저어주시면 되는 아주 간단한 레시피입니다. 여러 번의 교반이 일어나게 되면은 커피 자체가 가지고 있는 쓴맛이라든지 텁텁한 느낌이 함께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최소화로 하면서 추출이 가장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횟수로 정하게 되었어요. 청량감이 있는 배 같은 느낌이 드실 때도 있고, 뒤쪽으로는 마카다미아 같은 고소함이 함께 가지고 있는 밝은 로스팅 포인트를 가지고 있는 원두다 보니까 브루잉으로 드셨을 때도 충분히 산미감도 함께 느끼실 수 있는,
저 작년에도 다크나이트 먹어봤거든요? 근데 뭔가 좀 색다르네요?
들어가는 생두가 시즌이 바뀌어서 더 좋은 생두가 있으면 대체가 되실 때도 있고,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생두 분량이 소진이 되면 거기에 맞는 캐릭터를 잃지 않는 선에서 또 다른 생두로 교체가 되기도 하기 때문에 최대한 이 캐릭터를 유지를 하는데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커피지, 똑같은 커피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내내 같은 퀄리티로 나온다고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죠. 근데 이거는 다크나이트뿐만이 아니고 모든 로스터리 카페라면은 비슷한 문제를 겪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맛있어요. flavor가 명확하게 들어오는 브루잉 레시피 같은 생각이 들고 분홍색이랑 밝은 갈색? 복합적으로 나는 느낌?
블렌드 커피 같은 경우에는 데일리로 매일 드실 수 있는 편안함을 좀 추구를 하는 편이다 보니까 언제 드셔도 누가 드셔도 무난하게 산미감이 있다는 거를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많이 계신데, 그런 느낌보다는 뒤쪽으로 이어지는 고소한 느낌도 함께 가지고 있으면서 산미감이라는 게 마냥 신 느낌보다는 달콤한 느낌에 더 가까운 느낌이구나라고 받아들이셨으면 좋겠다는 저희 의도가 좀 포함이 되어 있다 보니까,
뜸을 안 들이셨잖아요. 커피 성분이 충분히 나오지 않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커피가 가지고 있는 성분을 끌어내기 위한 사전 준비잖아요. 그 준비 자체가 따뜻한 물을 오랫동안 머금고 있고 성분이 잘 뽑아낼 수 있는 길을 만들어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침출식 같은 경우에는 그 과정 자체가 일 분 사십오 초 안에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특별히 뜸을 들이지 않으셔도 충분히 성분이 모두 다 나오는 레시피를 가지고 있는 거죠.
이거는 이제 아이스 레시피인가요?
네, 맞아요. 케냐 키앙고이라는 싱글 원두고요. 저희가 매장에서 사용하는 레시피 같은 경우에 두 가지 정도의 아주 미세한 차이가 존재하는데, 어두운 계통의 원두를 사용할 때랑 밝은 원두를 사용하실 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물량이 조금 다르고 사용하는 원두가 미세하게 차이가 있다는 정도인데, 아마 동일한 레시피를 사용하신다고 맛이 크게 이질적으로 변하거나 이러진 않지만 최고의 맛을 드리는 목적이 있기 때문에 아주 소량이지만 계량을 한 버전이에요. 키앙고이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산미감이라든지 단맛이 좋은 원두이기 때문에 라이트 로스트로 맞춰져 있는 레시피를 사용할 예정이에요. 저희 커피가 이제 재밌는 점이 물 온도는 구십오 도에 모두 설정이 되어 있으시고요. 사용하는 원두 양은 별개로 십사 점 칠이로 모두 고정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미스터 방현영님께서 꽤 많은 노력을 기울이신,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스위치를 하실 때는 꼭 스위치를 닫고서 사용하시기를 추천해드릴게요.
초반에 백 밀리리터까지는 그래도 유속을 최대한 낮춰서 부어주려고 하는 편이고요. 백이 넘어가면은 가운데로 쭉 부어주는, 그래서 백육십까지만 사용을 하겠습니다. 동일하게 한번 stir를 해주시고 내리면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번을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stirring을 해주실 때 너무 강한 유속을 만들어 주거나 필터를 심하게 긁으면서 필터가 찢어질 수도 있는 위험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부드럽게 아주 안쪽 가라앉은 미분까지 드러내면서 하는 stirring보다는 유속을 만들어 준다는 느낌으로 살짝 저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처음에 얼음은 한 몇 그램 정도 넣어주신 거예요?
팔십 그램인데 아마 가정에서 사용하시는 기본적으로 머릿속에 떠올리시는 용량이라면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어떤 노트가 있을 거라고 말을 하지 않아도 아마 명확하게 머릿속에 떠오르실 만한 노트들이 있으실 거예요. 체리토마토라고 하는 방울토마토가 되실 수도 있지만 좀 더 녹진한 느낌의 단맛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 토마토이기 때문에 말린 토마토에 가깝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후미 쪽으로 이어질수록 허브 계통이 많이 나오는데 오레가노 같은 느낌도 많이 나오고 청량감이 있거나 밝은 느낌보다는 묵직한 body를 만들어줄 수 있는 허브 같은 느낌이 굉장히 많이 나오네요. 차갑게 드셨을 때는 한 잔의 토마토 주스를 먹는 것 같은 느낌으로 즐기실 수 있는 커피예요.
굉장히 복합성이 좋아요. 한 잔에 되게 다채롭고 굉장히 스펙트럼이 넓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냥 맛있어요.
네.
말씀해 주셨듯이 말린 토마토라고 표현한 이유를 알겠어요. 단맛이 굉장히 잘 포함된 토마토라고 해야 될까요?
손님들이랑 소통을 하는 데 있어서 명확한 노트가 있으면은 어 정말 그 느낌이 나요, 이 한마디로 그분이 커피에 관심을 갖게 되는 경우도 더러 있기 때문에 이렇게 명확한 노트들이 있는 것들을 매장에서 사용할 때 즐거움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뭐 작년에도 느꼈지만 파스텔 커피웍스의 스타일이 산미가 편안하게 다가오는 커피? 그리고 복합적이고 굉장히 깔끔해요.
음... 현영님이 항상 완만한 포밀선을 그리는 곡선의 커피를 저희가 해야 된다고 항상 말씀하시는 것처럼 커피 한 잔을 마셨을 때 산미부터 단맛 그리고 후미까지 쭉 한 선을 이어주는 흐름이 만들어지는 거를 최대한 그렇게 추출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가정에선 물이 좀 다르니까 어떤 물을 쓰시라고 좀 추천해 드릴 수 있을까요?
시중에 판매하고 있는 물을 했을 때는 백산수가 제일 저희랑 흡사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었는데 구매를 하셔서 하실 거면 최대한 연수에 가까운 물을 사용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저희랑 똑같은 맛을 원해서 저희랑 똑같은 기구를 사용하시고 똑같은 정수 필터를 사용하셔서 집에서 즐기신 것도 저희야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지만 최대한 내 상황에 맞게 만들어 주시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는 다른 dripper로도 좀 쉽게 내려 마실 수 있는 레시피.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커피는 프루티라는 언스페셜티 블렌드를 소개를 시켜드릴 예정이고요. 저희가 cupping을 해봤을 때 따뜻하게 드셨을 때랑 차갑게 드셨을 때 서로 다른 커피를 사용하는 것처럼 굉장히 명확한 다른 노트들이 발생돼서 나오는 점이 재미있는 커피라고 하셨고, 이름 자체도 fruity라는 이름이 붙었듯이 단순히 과일 같은 이라고 받아들이실 수도 있겠지만 후미 쪽에 있는 티라는 부분이 과일차 같은 느낌으로 즐기실 수 있는 커피로 준비해드렸어요.
총 십오 그램을 사용해서 따뜻한 fruity 레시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스위치를 사용한 침출식 레시피가 아니고 V sixty 레시피이기 때문에 좀 더 분쇄가 고와지는 특성을 가지고 있죠. 저희가 수많은 분쇄도를 바꿔가면서 테스팅을 해봤는데 가장 이 커피가 가지고 있는 캐릭터가 잘 살아나는 분쇄도가 특이하게도 저희가 cupping에 사용하고 있는 분쇄도랑 거의 흡사하게 나왔다는 점이 테스팅을 하면서 좀 재밌었던 점인 것 같아요. 각자가 가지고 있는 cupping 분쇄도가 있다면 그 분쇄도로 사용을 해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두 배수의 뜸을 들여줄 예정이고요. 간단하게 swirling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삼십 초가 지나면은 가운데부터 원을 그려주면서 이거 역시도 백 그램을 넘어가는 순간부터 가운데로 쭉 부어주셔도 돼요. 혹은 니블을 따라서 회전을 만들어 주셔도 되고, 그래서 이백오십까지 부어주겠습니다.
이것도 뜸들인 후에 one pour네요.
네, 맞아요. 로스팅이 된 직후부터 매일매일 테스팅을 하고 있는데 육 일이 넘어가는 순간부터 지금까지 흐트러짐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삼 일에서 사 일 정도 숙성 기간을 거쳐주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리고 있어요. 이 분 삼십 초 정도가 되면은 빼주셔도 되고, 제가 회사에서 유난스러운 개그캐를 맡고 있는데 음! 음! 여러분 드셔보실래요? 네. 이분은 캐시라고 저희 본점 매니저를 담당하고 계시는.
아, 매니저 중에 대빵 매니저시네요.
어, 그렇진 않아요. 여기 안에서만.
<laughs> 아, 여기 안에서는 내가 대빵이다.
아니, 아니, 아니.
tea-like한 느낌도 굉장히 잘 나오고 레몬이나 자몽 같은 느낌도 나오고 있고요. 꽃향기를 많이 포함하고 있다 보니까 세심하게 생각해보시면서 드셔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흐름도 앞쪽으로 향미부터 산미, 단맛, 후미에 이어지는 쌉싸름한 느낌까지 함께 가지고 있어서 어떤 분들이 드셔도 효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는 커피인 것 같아요.
플로럴한 느낌이랑 밝은 쪽의 과일들이 되게 복합적이고 그래서 되게 깔끔하고 진짜 과일 차먹는 느낌.
맞아요.
분쇄도는 더 가늘게 하셨나요?
동일한 cupping 분쇄도 사용하고 있어요. 이번에는 사용하는 원두 양이 십육 점 오 그램을 사용을 하고 삼십 그램을 뜸을 들이는, 아까는 삼십 초를 뜸을 들였다라고 하면은 지금은 일 분 정도. 그래서 이거 역시도 같은 방식으로 백까지 물을 부어주신 후에 가운데 점을 향해서 쭉 부어주시면 돼요. 오십오까지. 차갑게 드셨을 때는 되게 포도 같은 느낌이라든지 자몽 같은 느낌이 훨씬 더 밝은 톤으로 나오는 경향이 있고요. 레몬티라든지 황도 같은 느낌도 함께 포함되어 있어서 찐득찐득한 느낌을 받는 이제 단맛이 함께 포함이 되어 있어요.
아이스인데 텍스처가 되게 좋아요. 핫에서 느꼈던 질감적인 부분들이 아이스여서 전혀 이렇게 줄어들지 않고 오히려 더 단단하게 늘어나 있는 느낌이라 가지고 되게 복합적인 과일 같은 느낌 들고, 아, 요즘에 발효 과정에서 컵 노트를 굉장히 명확하게 끌어낸 커피들이 많은 분들이 드-, 즐겨 드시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 커피들은 딱 먹었을 때 이 컵 노트다라는 게 명확하게 떠오르지만 복합적인 느낌은 들진 않거든요.
음...
근데 지금 이 커피가 명확하게 하나의 노트가 딱 떠오르진 않지만 커피스러운 다양한 과일 컵 노트들이 어우러져 있는 느낌이 들어요.
요즘같이 가향이 되거나 과하게 과발효되어 있는 커피들이 시중에 많이 풀리고 그런 것들을 찾아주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면서 이렇게 복합성이 있고 여러 가지 맛이 다채롭게 나는 커피들을 즐길 기회가 오히려 줄어든 것 같아서 그런 점이 좀 아쉬웠는데, 이런 블렌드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맛들을 포함하고 있고 그 맛들의 구성이 굉장히 단단하고 흐름이 좋기 때문에 이런 커피가 더 많아졌으면 하는 생각도 있어요.
아, 근데 진짜 데일리로 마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너무 맛있어요.
화려한 커피일수록 데일리로 드시기에 좀 부담스럽다라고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이 커피가 가지고 있는 화려함은 매일 드셔도 질리지 않는 달콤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매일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파스텔커피웍스 지금 여기가 합정 본점인데 이쪽에서 오프라인으로도 만나보실 수 있어서 오셔가지고 드셔보셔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요.
매장에 오시면은 지금 브루잉으로 내린 이 커피를 에스프레소로도 함께 즐기실 수 있으니까 또 다른 느낌의 커피를 같은 원두로 즐겨보시고 싶으시면은 꼭 합정점에 오셔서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